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올해도 벌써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되돌아보는 경남의 십 대 뉴스 준비했는데요. 경남을 떠들썩하게 했던 지역 뉴스 함께 보시죠.
드디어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찌 놀래놨더니 방송 듣고 나와요. 그렇대. 그렇죠. 우리 산소 다 탔지 싶어.
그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고 좀 그 외롭고 막 했는데 친구 만나니까 좀 좋아요.
경남 십 대 뉴스 첫 번째로 문재인 전 대통령의 귀향을 꼽아봤습니다. 올해 경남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고 귀향하면서 전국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각종 집회와 시위부터 고소 고발까지 바람 잘 날 없었던 양산 평산마을은 칠 개월이 지난 지금에서야 평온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지난 칠 개월을 되돌아봅니다. 김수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드디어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평산마을 주민들께 전입신고드립니다.
지난 오월 문재인 전 대통령은 고향인 양산으로 돌아왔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지난 이천구 년 참여정부 청와대 근무를 마치고 이천십칠 년 오월 대통령 취임 전까지 양산 매곡동에서 부산 변호사 사무실을 오갔습니다. 양산은 양친의 묘소가 있는 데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향이자 묘역이 있는 김해 봉하마을과도 지척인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 평산마을에서 보내게 될 제이의 삶, 새로운 출발, 저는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는 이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자유인입니다. 제 아내와 함께 얽매이지 않고 이제 자유롭게 잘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성원해 주실 거죠?
문 전 대통령의 바람과는 다르게 정말 바람 잘 날 없었던 평산마을. 극우 성향의 유튜브 운영자들이 진을 쳤고 태극기와 성조기, 수갑까지 내걸렸습니다. 심지어 경찰을 폭행한 시위자가 입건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고 사진을 놓고 지근지근 밟고 이래가 내가 우리가 말리는데 서리 이장하고 내가 둘이서 말렸거든요. 왜 이러냐 하니까 허락 맡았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게 허락 맡을 일입니까? 내 돈 주고 내 집 지어 내가 살러 오는데 누가 만다 만다 했습니까? 반대할 이유는 없죠, 사실은.
불편하지, 마을이 살고 불편 안 할 수는 없죠. 이거 옛날에는 뭐 안 그랬는데 뭐 개소리도 잘 안 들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굉장히 심한 소음이 좀 심하죠. 좀 시끄러울 때는 놀러 사람도 많이 다니고 차도 댈 데 없어갖고 지금.
시위자들과 경찰의 간담회가 이어지고 사저 경호도 강화되면서 평산마을은 조금씩 평온해졌습니다. 보수 유튜버들은 대부분 다른 지역으로 자리를 옮겼고 집회 신고도 크게 줄었습니다. 양산경찰서는 경찰 배치 인력도 절반 이상 줄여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일 일 전직 대통령의 사저 반경 백 미터 내에서 집회와 시위를 금지하는 내용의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칠 개월 만에 이제는 양산 평산마을이 예전 풍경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밀양에서는 올해 기록적인 대형 산불이 발생했죠. 지난 오월 밀양시 부북면 옥교산에서 발생한 산불은 축구장 약 구백삼십여 개 면적을 불에 태웠습니다. 당시 바람을 타고 급속하게 산불이 확산하면서 밀양 시민들은 마음을 졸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산불이 발생한 지 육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현장에는 그날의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 전체에서 올라오는 하얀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인근 마을에는 매캐한 냄새도 진동을 합니다. 헬기는 연신 물을 뿌려보지만 불길을 잡기엔 역부족입니다. 밀양시 부북면에서 산불이 발생한 건 지난 오월 삼십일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쯤. 건조한 날씨에다 강한 바람이 불면서 불길이 빠르게 번졌습니다. 불이 난 곳과 민가와의 거리는 약 백팔십 미터. 주민들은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기 힘듭니다.
다리가 떨리 사이 걸음도 못 걷겠고 목이 말라가 말도 안 되고 어찌 놀래놨던지 방송 듣고 나와요 그렇대요. 그렇죠. 우리 산소도 다 다지 싶다.
불길이 점점 번지면서 인근 마을 주민과 요양병원 입소자, 밀양구치소 수감자 등 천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아, 주변에 담수지가 많고 어, 나름대로 이 그 전체 폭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아, 제가 볼 때는 일몰 전에는 주불을 진화하지 않겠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돌풍이 불면 약간 여건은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공중과 지상에서 입체적으로 유관기관 협조하에 총력을 기울인다면 아마 오늘 일몰 전에는 이 주불은 끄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쉽게 꺼질 줄 알았던 불은 좀처럼 잡히지 않았습니다. 나흘이 지나서야 큰 불길이 겨우 잡혔습니다. 산불 현장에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 목더미가 많은 데다 임도가 없어 접근이 어려워지면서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칠십이 시간여 만에 꺼진 불은 밀양 부북면 옥교산을 중심으로 축구장 약 구백삼십 개의 면적을 태웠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하마가 휩쓸고 간 그날의 흔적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곳곳이 새까맣게 불에 탔고 산림은 잿더미가 됐습니다. 밀양시는 응급 복구 지역으로 선정돼 예산을 확보 후 복구 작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일부에 불과합니다. 산림이 예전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서 걸리는 시간은 백 년. 다시 되돌리고 싶지 않은 악몽 같았던 밀양의 지난 오월. 시간은 흘렀지만 산불이 남기고 간 상처는 여전히 아물지 않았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와 사회적 거리두기로 제한됐던 일상이 조금씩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벗게 됐고 영업시간과 인원수 제한 등 방역 조치도 대부분 해제됐는데요. 경남 도민들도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한 발짝 다가선 한 해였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경남에서 가장 먼저 일상회복이 시작된 건 교육 현장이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원격 수업과 교차 수업 등이 이루어지며 비어있던 날이 많았던 학교. 일 년 팔 개월 만에 전면 등교가 재개되면서 초, 중, 고등학교 가릴 것 없이 교정을 가득 채운 학생들로 활기를 띠었습니다.
방학 때 친구들 못 만나고 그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고 좀 그 외롭고 막 했는데 친구 만나니까 좀 좋아요. 혼자 하니까 아프지는 않았는데 막 뭐 이렇게 놓고 하는 게 좀, 좀 버벅거리고 있어요.
지난 사월 오랫동안 일상을 제한했던 거리두기가 사라지면서 도민들의 생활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도내 곳곳에 설치됐던 임시선별진료소가 철거됐고 보건소도 정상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영업시간과 인원수 제한이 해제된 번화가는 사람들의 발길이 늘었고 가게들도 손님 맞이에 분주해졌습니다. 구월부터는 오십 명 이상 모이는 장소에 한해 적용됐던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도 전면 해제됐습니다. 이로 인해 코로나로 움츠러들었던 지역 축제가 다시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고성공룡 엑스포와 함양 산삼축제, 산청 한방약초축제, 함안 광주 해바라기 축제 등 야외에서 열린 행사에는 마스크 없이 즐기려는 관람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코로나 전에 끝에 와가지고 해바라기에 져가지고 이쁜 걸 몰랐는데 오늘 코로나 끝나고 오니까 또 싱싱할 때 오니까 더 좋네.
호준이가 평소에 공룡을 많이 좋아하는데 직접 와서 이제 보니까 체험도 많이 되고 아이들도 즐거워하고 퍼레이드도 생동감 있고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코로나 긴장감이 느슨해지는 상황 속 방역당국은 재유행 대비도 잊지 않았습니다. 진단검사도 동네 병의원에서 손쉽게 받을 수 있도록 촘촘한 방역막을 구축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재유행에 대비해서 확진자 조기 진단과 검사, 치료 등 원스톱 진료가 가능한 동네 병의원을 지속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원 격리병상을 긴급 재개 가능하도록 선제적으로 대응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공존을 준비했던 올 한 해, 이르면 내년 상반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권고로 바뀔 전망이어서 코로나십구 이전 완전한 경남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때일수록 더 힘든 건 바로 취약계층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돕는 따뜻한 기부가 이어지면서 주위를 훈훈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영상을 통해 만나보시죠.
따뜻한 말 한마디, 어, 건네는 밥 한 숟갈, 그리고 어, 김장했다고 전달해주는 김치 한 포기가 여러분들 삶을 따뜻하게 만든 경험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꼭 돈이 아니어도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고 어려운 사람들이 뭘 필요할까 한번 고민해 보시는 따뜻한 겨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동참해서 따뜻한 이웃을 보살필 수 있는 연탄 나르기를 하니까 날씨까지 도와줘서 정말 따뜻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주위에 한번 둘러보시고 어려움이 있는 도민들이 있으면 같이 서로 관심을 가지고 어, 도와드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함께 예, 행복한 경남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합천군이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최종 대상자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합천군은 국토교통부가 공모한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서 일상이 영화가 되는 곳, 더 영화 같은 합천, 특화 재생형을 신청해 지난 십사일 최종 사업 대상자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 확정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 년간 합천읍 활성화 지역에 총 백칠십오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합천군은 영상문화 활력 거점을 조성하고 마을 영상문화 인프라 조성 등 여섯 개 단위 사업, 열여섯 개 세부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의령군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십팔억 원을 투입해 다섯 개 마을 하수도 정비 사업에 나섭니다. 이번 사업에 선정된 마을은 의령읍과 화정면, 지정면 등 세 개 지구로 현재 실시 설계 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농촌마을 하수도 정비 사업을 통해 주거 환경 개선과 생활하수의 적정 처리로 하천의 수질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양산시가 매년 운영하던 야외 스케이트장과 눈썰매장을 올해는 운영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코로나십구 재유행과 인근 도시철도 공사로 인한 안전 문제 등으로 올해는 운영을 취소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양산종합운동장과 동부 명동근린공원 주차장에 설치된 야외 스케이트장과 눈썰매장은 매년 사만여 명의 양산 시민이 찾는 겨울 명소로 인기를 얻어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